여기 추억의 음악이 담겨있는 엘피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엘피판 위에 그림을 그려 새로운 작품을 만드는 주인공이 있는데요. 오늘 우리에게 그는 과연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동해 무릉계곡 초입에 자리한 한 미술관. 바로 이곳에서 작업이 한창인 작가 한 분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양화가 김형권입니다. 어, 제 작품의 주 테마는 밤인데 밤, 그것도 달, 달이 있는 밤, 그 은은하고 어, 좀 잔잔한 달빛의 어, 느낌을 가지고 작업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달빛 작가라고도 하고 어, 달을 그리는 그 뭐 달을 테마로 한 화가라 이렇게 칭하기도 합니다. 강렬, 강렬한 태양빛보다는 달빛이 주는 그 느낌, 그 온화함, 거기에 반해서 어, 지금도 달을 생각하면은 가슴이 설레고 달이 뜨면은 가서 봐야 되겠고 또 그림을 그리면은 달이 떠오르고 그래서 모든 어, 제 일생의 소재는 달이 아닌가.
이런 그가 어떻게 엘피판 위에 그림을 그리게 됐을까요?
그 엘피판이 둥그니까 달을 의미하, 의미하기도 하고 그래서 이, 어, 붙여보기도 하고 또 엘피판에 그림을 그려보기도 했는데 어, 느낌이 좋더라고요. 원형이기도 하고 또 달 같은 느낌도 나면서 버려지는 엘피판을 또 다시 재활용을 해서 하나의 작품으로 만드는 그런 어, 생각으로 그림을 그리니까 어, 일반인들도 좋아하고 또 그 감성이 아날로그 감성이기 때문에 또 새롭게 느낀 분들이 많더라고요. 제가 음악을 좋아해서 엘피판을 모은 게 그래도 한 오백여 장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사할 때마다 힘들었어요. 근데 그걸 버리지 않고 이, 이걸 달빛, 달이라는 소재로도 쓰고 한번 계속 가지고 다녔죠.
그동안 수집한 엘피판을 도화지 삼아 그림을 그렸는데요. 오랜 시간 공들여 모아온 만큼 좀 아깝진 않을까요?
아깝죠, 다. 이것도 하나의 그 추억인데 그 엘피판 다 오래됐잖아요. 기본이 사오십 년, 또 많은 건 뭐 칠십 년 정도, 육십 년, 칠십 년 된 그 판인데 상당히 안, 안타까울 때죠. 이거 망설일 때가 많아요. 이걸 지-, 지워줘야 되냐 아니면 들어야 되느냐, 이 딜레마가 많습니다. 한번 그래서 한 번씩 틀어보고 한번 또 들어보고 또 마지막이야 하고 그 뒤에다가 작업을 하기도 하고 그럽니다.
엘피판 위에 그림을 그린다니 선뜻 상상이 안 되는데요. 아무래도 일반 캔버스에 작업하는 느낌과는 좀 많이 다르겠죠?
엘피판의 그 미세한 약간 파헤짐이 있잖아요. 거기다 물감을 칠하면은 물감이 떨어지지 않고 접착이 잘 돼요. 그래서 이게 깨지지 않는 한은 엘피판은 그 물감이 떨어지는 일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정말 좋은, 어, 캔버스가 되구나, 그런 생각에 뭐 그냥 버리기가 너무 아깝잖아요. 그래서 작업을 많이 합니다.
더 이상 음악을 담지 못하는 낡은 엘피판뿐만 아니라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물건에도 그림을 그려왔다는데요.
길거리 지나가도 누가 밥상이 부서져서 이렇게 내놓았으면은 그 밥상 자체가 캔버스거든요. 그래서 아, 저 밥상에 얼마나 많은 그 밥상 속에 사연이 담겼을까. 밥상에 대한 스토리가 참 많을 거다는 생각에 버려진 밥상을 주워다가 거기다가 제 나름대로의 작품을 하게 되, 되고요. 이 판에도 얼마나 많은 세월이 담겼을까요? 이게 지금 칠십 년대 판인데, 어, 많은 사람이 듣고 또 내한테 와가지고 나, 내가 듣고 어떤 것들은 못 버리고 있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제가 좋아하는 음악이 있는 것들은 못 버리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고르고 골라가지고 막 스크래치가 많이 나고 또 이게 판을 틀 수 없는 것들은 다시 여기다 내 이야기를 담자. 그래서 이렇게, 어, 그림을 그리게 된 거거든요.
그의 작품 중엔 달뿐만 아니라 소나무 그림도 정말 많이 보입니다.
소나무 테마가 좋아가지고 한 만 개 정도 그려보자. 소나무 만 개, 산 만 개를 한번 내 살아생전에 한번 그려보면 어떨까. 그래서 만산 만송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지금 준비하고 있거든요. 내년에 지금 전시를 할 거예요. 근데 제가 여기 오게 된 것도 우연히 두타산을 왔다가 무릉 계곡을 보고 반했어요. 너무, 어, 좋아서 살만한 곳이다. 특히 소나무가 많더라고요. 특히 적송. 그 소나무를 나는 매일 볼 수 있고 또 가까이서 이렇게 그릴 수 있어서, 어, 너무너무 행복하죠. 만산 만송도 그래서 만 개의 산과 만 개의 소나무를 한번 그려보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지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전국을 누비다 무릉계곡의 매력에 반해 동해에 정착한 지 올해로 십 년 차. 게다가 이 미술관엔 특별한 점이 있는데요.
돈을 몇 천만 원 들여서 인사동에서 전시를 해도 오지 않아요, 사람들이. 일 년 내내 작업해서 많은 작품들을 인사동에다 걸어놓으면 지인들 외에 불과 몇 보질 않아요. 엄청 사람이 많은 미금역 근처, 이매역 근처에서 미술관을 했었는데 오질 않아요. 그래서 제가 생각한 건 숙박업소, 숙소를 전체를 다 갤러리로 만들면 어떨까? 그래서 복도에 다 그림 걸고 객실에도 다 그림을 걸었어요. 보기 싫어도 와서 자면서 그림 봐라.
놀러 왔으니까 그림을 보고 가라. 그런 취지에서 저는 이 공간에 있는 그림을 계속 교체해서 다 겁니다. 그런 취지로 앞으로도 계속 많은 사람들에게 그림을 좀 보여주고 마지막까지 저는 남아서 작업을 하고 미술을 좀 같이 공유하는 시대를 만들고 싶습니다.
실제로 지금까지 그려온 다양한 그림들이 복도 곳곳에 전시돼 있습니다.
결국 이것도 우리 반가, 요즘 핫한 반가사유상이라는 이제 테마예요. 이 반가사유상을 어, 테마로 해서 그린 그림인데 이, 이게 엘피판입니다. 엘피판의 의미는 계속 그 판이 돌아간다는 어떤 윤회, 불교적인 윤회의 의미도 담겨 있고, 그래서 어, 이 그림을 좀 더 어떤 그 윤회적인 사상 또는 달의 뜻, 이걸 좀 더 강조하기 위해서 엘피판을 붙여가지고 작업을 한 작품입니다.
어느덧 내년이면 화업 오십 주년을 맞는 그는 앞으로 꼭 이루고 싶은 꿈이 있다는데요.
어, 여러분 많은 분들도 그 생각을 할 거예요. 문 밖에 나가면 피아노학원, 미술학원이 다 있었어요. 골목길마다 미술학원 있고 피아노학원이 다 있었는데 지금 밖에 나가보세요. 한 군데도 찾아보기 힘듭니다. 근데 그, 그때 그 피아노학원, 미술학원을 다니던 사람들이 현재 케이팝을 만들어냈고 케이드라마, 케이아트를 만들어내는 장본인이거든요. 지금은 없습니다, 그게. 그래서 너무 안타깝고 새롭게 우리가 다시 미술, 또 새로운 어떤 이런 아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위기, 이걸 한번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게, 어, 제 꿈이고 제 희망입니다.
오늘도 달빛의 향기와 소나무의 정기를 오롯이 담아내고 있을 김형권 화백의 꿈이 새로운 예술의 봄을 움틔우는 씨앗이 되길 바랍니다.